이번에는 윤성혜 경상남도 재난안전건설본부장과 함께 경상남도의 태풍 찬투 대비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아, 바쁜 하루를 또 보내고 계실 텐데요. 어, 일단은 경상남도의 재난 대비 상황부터 듣겠습니다.
예, 어, 지난 십일 일에 태풍 찬투가 발생을 했고요.
네.
어, 소형이지만 강력한 태풍으로 분류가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 저희는 대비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십삼 일하고 십오 일에 두 번에 걸쳐서 음, 인명피해 우려 지역이라든지 또 재산을, 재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점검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오전 일곱 시에 태풍 예비특보가 발령이 됐거든요. 그래서 전 시군하고 도에서 지금 비상근무 중에 있습니다.
예. 네. 일단은 내일 남해 먼바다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피해 예상 지역은 어디일까요?
어, 일단은 해안가 저지대가 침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그 외에도 도로 사면이라든지 또 아파트 옹벽, 산단 옹벽 같은 경우는 꼭 폭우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렇게 비가 좀만 많이 와도 이렇게 붕괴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곳들은 저희가 그 지역을 가리지 않고 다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특히 찬투 같은 경우에 저희가 더 신경 쓰는 부분은 아시다시피 지금 바람이 상당히 세거든요.
예.
어, 내일 오후 세 시경에 저희 도에 가장 근접해서 지나가는데 그때 아마 바람 세기가 초속 십오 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초속 십오 미터라 하면은 간판이 날아다니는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도민들께서는 내일은 되도록이면은 좀 외출을 자제하시고 실내에 머물러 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도내 지난해 산사태 피해 지역이 남아 있거든요.
네, 네, 네.
산청같이. 복구가 완료가 됐을까요?
예, 어, 작년에 이백삼십일 개소의 그 피해가 발생해가지고 지금 이백삼십 개소가 마무리가 되고 말씀하신 산청 한 곳만 남았습니다.
네.
근데 거기도 거의 마무리 단계라서 피해 우려는 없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피해 예상 지역, 또 태풍으로 인한 침수 피해가 우려되는 지역도 있지 않습니까?
예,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안가 저지대가 침수가 발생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천삼 년도 매미 이후로 어, 배수 펌프장이라든지 또 차수판이라든지 그런 피해 방지 시설들을 지속적으로 확충을 해왔거든요.
네. 예.
그래서 기본적인 안전은 확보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다만 이제 만일의 경우를 대비해서 도민들께서는 이제 그런 침수 우려 지역에는 접근을 좀 삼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도내에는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강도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다 보니까 태풍 피해가 또 이 다방면으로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일단 태풍 피해를 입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어, 제가 그 예를 들어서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산기슭에 축사를 운영하는 도민이 계셨는, 계시는데 장, 지난 칠월 장마 때 그 위쪽 산으로 일부 붕괴가 발생이 됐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이 혹시 축사에 피해가 있었는지 확인을 하러 가셨는데 그때 또 이 차 피, 붕괴가 와가지고 다리에 골절상을 입으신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어떤 이제 태풍이 한참 진행 중이거나 비가 올 때는 어, 피해가 발생을 했더라도 내지는 피해가 예상된다 하더라도 특히나 또 논에, 논밭에 물꽃 틀어 가시는 어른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 예. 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절대 나가시면 안 되고 어, 안전한 곳에 머물러 계시는 게 어, 인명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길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런 이제 피해가 아, 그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저희 이제 행정에다 신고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그 같이 복구를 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네. 혹시 뭐 대피를 권유해야 되거나 하는 지역이 있을 수도 있을까요?
어, 그런 지역에는 저희가 어, 그 요즘 대피명, 대피 권고제를 많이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어, 도민들께서는 아직 그런 부분이 익숙치 않으시기 때문에 호응을 안 하시는 경우도 가끔 있거든요.
예.
근데 어, 도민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행정이 신중히 결정해서 이렇게 권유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되도록 좀 적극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따라오십사.
네.
알겠습니다. 예, 만반의 준비를 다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